주식시장은 참을성 없는 사람에게서 참을성 있는 사람에게 돈을 옮기는 장치다. 워넨버핏. 이 인용문은 투자와 관련하여 인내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시장 타이밍을 맞추거나 빠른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실수를 저지르며 이는 종종 손실로 이어집니다. 대신 인내심을 갖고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명확한 투자 전략을 갖고 시장 변동성 시기에 이를 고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십시오. 다각화는 투자의 핵심 원칙입니다. 주식, 채권, 부동산 등 다양한 자산에 투자를 분산하면 하나의 투자가 실적이 저조할 경우 손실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보다 안정적이고 일관된 수익을 보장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연구를 하십시오. 회사나 자산에 투자하기 전에 실사를 하고 철저히 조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재무제표 분석, 회사의 경쟁적 위치 이해, 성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외부 요인 고려가 포함됩니다. 적절한 조사를 하지 않으면 투자자는 정보에 입각하지 않은 결정을 내리고 손실을 입을 위험이 있습니다. 감정적인 결정을 피하십시오. 많은 투자자들이 감정에 따라 투자 결정을 내리는 실수를 범합니다. 이것은 두려움이나 탐욕에 근거하여 자산을 사고 파는 것과 같은 충동적인 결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대신 사실과 데이터를 기반으로 투자 결정을 내리고 자신의 위험 허용 범위를 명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수료를 주시하십시오. 투자 수수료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수익을 잠식할 수 있으므로 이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뮤추얼 펀드 및 상장 지수 펀드, ETF와 같은 다양한 유형의 투자와 관련된 수수료와 브로커 또는 재무 고문이 부과하는 수수료에 대한 이해가 포함됩니다. 시장 타이밍을 맞추려고 하지 마십시오. 단기 시장 추세에 따라 자산을 사고 팔아 시장 타이밍을 맞추려는 것은 거의 성과를 거두지 못하는 위험한 전략입니다. 대신 장기적으로 투자하고 시장 변동성을 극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십시오. 투자에는 항상 어느 정도의 위험이 수반되므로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예상치 못한 비용을 충당하기 위한 비상자금과 시장 변동을 견딜 수 있는 다양한 포트폴리오가 포함됩니다. 이것은 고려해야 할 몇 가지 투자 조언에 불과합니다. 궁극적으로 성공적인 투자에는 인내, 연구 및 규율의 조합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원칙을 따르고 건전한 투자 전략을 고수함으로써 투자자는 장기적으로 재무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